아니, 산책로에 사슴이 있어요. 둘이 싸우고 있어 지금. 뿔이 달렸어, 뿔. 에이!
어, 저 새가 안 떴어.
어, 저 둘이 또 싸운다 저.
저 뿔이 아, 저 뿔이 아파.
어, 뿔, 뿔, 뿔 대고 막 싸우잖아 저. 어, 뭐야, 둘이 싸운다.
어, 여기도 있다.
어디? 어, 뒤에도 있네.
여기 옆에 있잖아.
자가 여자고 여자를 놓고 지금 둘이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? 내 여자야!
엄마.
하면서.
따박따박 소리 나.
아니야, 내 여자야! <laughs> 지금 여, 여자, 여자는 구경하고 있고 뒤에서. 내 여자란 말이야! 오빠, 오빠 이겨라! <laughs>
스스로 쓰라지. <laughs>
포기해, 니가! <laughs> 아, 포기할 순 없어! 와, 오. 오. 아.